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생각, 좋은 행동으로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일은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해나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서로 간에 이해가 얽히게 되고 또 사소한 것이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집의 부인께서 감자를 삶아왔습니다. 남편이 말합니다. 왜 초장이 없는 거야? 감자는 본래 초장에 찍어 먹어야 돼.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여보, 감자는 초장이 아니라 소금에 찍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하는 얘기가, 우리 어머니 할머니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집은 초장을 찍어 먹었는데 감자는 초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 나는 거야. 어떻게 소금을 찍어 먹겠어? 그러고 보니까 당신네 장인 그리고 처남이 소금처럼 짠 모양이구나. 그러니까 부인이 좀 대빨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하는 거니? 안 지지요? 그래. 그래서 시집 식구들은 고추장처럼 맵고 독하구나 그랬어요. 서로 집안의 이야기를 건드리다 보니까 민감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대판거리 싸우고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법원까지 가게 됐습니다. 판사가 묻습니다. 왜 이혼을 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하는 얘기가, 남편은 초장을 찍어 먹어야 맛있는데 아내는 소금을 찍어야 맛있는데 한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겠다는 거야. 한참 그 얘기를 듣고 있던 판사가 하는 얘기가, 두 분 참 이상하시네요. 저는 설탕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요. 그러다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은 좋은 관계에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은 인간과의 관계가 좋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에서든지 좋은 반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초장에 찍어 먹는 거야. 그러면 그랬어요. 그런데 여보, 소금에 오늘은 한번 좀 찍어 먹어봐요. 이렇게 얘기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왜 또 고집을 계속 초장이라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소금이라고 해가지고 이혼까지 가냐고 말이에요.
어떤 일에서든지 반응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어떤 관계이든지 하나님과의 관계이든 인간의 관계이든지 간에 관계에 있어서의 좋은 반응은 굉장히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상대방의 이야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간관계의 성패가 갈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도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좋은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아는 자들을 통하여 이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나신 자이고 그 아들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속을 받기 때문에 그 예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가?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만들면 쉬울 텐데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만을 우리 위하여 죽는 대속의 제물로 만드셨냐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에요. 거기다가 우리가 어떻게 다른 변론과 변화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가 한 스랍의 천사에 의해서 제단의 숯불로 입술을 지진 다음에 죄 사함을 받게 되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 선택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를 보내실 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 백성은 귀가 먹게 하고 눈을 감게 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네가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네 백성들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보내실 때는 무엇 때문에 보내고 보냄을 받은 사람이 하는 말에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게 만드시냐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만 두면 괜찮으신데 그들로 하여금 순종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그 말씀을 듣게 되므로 보게 되므로 고침을 받기 때문이다. 아니, 이건 무슨 심술이에요? 예. 아니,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고침받고 보게 함으로써 그들이 믿게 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근데 언제까지 못 듣고 언제까지 못 보게 하시는가? 그들의 성읍이 황폐하고 거민이 없어질 때까지, 백성들이 다 죽을 때까지라고 말씀을 해요.
참 하나님 이상하시죠. 그런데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지만은 실제로 우리는 생활의 삶 속에서 그 사실을 거부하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이 말씀을 통해서 조명해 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람의 의미는 보잘것없는 육신 덩어리를 가진 모습이라는 말씀이에요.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가지고 귀로 막고 눈을 감는 경향이 많다는 거예요. 목사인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의 말씀을 다 전할 때에 끝나고 나서 친교 때 어떤 분들은 저한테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았지만 언제 내가 그 말씀을 들었어요 라고, 아마 말씀을 전하는 나는 세상에 가장 의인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도 의인 조금 밑에 뭐는 돼야 될 거예요. 도사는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전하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인간의 심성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전파되고 선포되어도 우리가 그 말을 하나님의 진심 어린 말씀으로 믿고 신뢰하기보다는 목사님이 지금 뭐가 목이 좀 마르신가 보다, 그래서 물이 필요한가 보다, 교회에 뭐가 좀 필요한가 보다, 이렇게 사람의 말로 눈을 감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신의 모습이 완전히 드러나게 됐을 때, 그때는 아이고, 그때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나 보네, 그러면서 그때서 조금의 깨달아가요. 그러면서 자신을 조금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 아마 오랫동안 사신 분들 아실 거예요. 우리 집사람 없으니까 이 얘기지만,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건 좀 이렇게 고치지 이야기하면 말 안 듣습니다. 신혼 때는 억지로 그저 그냥 들은 척 했겠죠. 근데 안 듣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듣습니까? 저도 안 듣습니다. 예. 안 들어요. 잘 안 들어요. 왜? 내가 알고 있어 스스로 고칠 텐데 왜 말을 하냐 이거예요. 예. 사실 그래요. 들으면 기분 나빠요. 내가 이걸 알고 있는데 그것이 안 돼서 나도 지금 굉장히 마음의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 그것을 되집어서 고치라고 하면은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설교도 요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갖고, 근데 또 그렇게 어렵게 했다고 또 못 알아듣겠대. 아, 이거 환장하네 이게요. 예. 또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너무나 팍 때린다네. 예, 예.
그래 여러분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눈 감아버리고 귀를 막아버리고 하는 경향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어지면 그 말씀을 내가 들음으로 좀 고치려고 해요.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바로 듣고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고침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요, 좋은 관계라는 것은 이 입술의 할례가 있어야 돼요. 입술의 할례. 자, 6절과 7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라와서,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것을 내 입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스랍의 천사가 이사야의 입술을 제단 숯불로 지지자 죄 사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로 보냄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스랍의 천사는 누구인가? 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의 입술을 숯불로 지져서 악을 제거하고 죄를 사하게 하시는 존재는 누구인가? 두말할 나위 없이 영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스랍의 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고 그분이 이사야의 입술을 제단의 숯불로 지집니다. 그리고 제단의 숯불은 하나님의 말씀의 불을 말씀하는 것이고, 이 말씀의 불은 우리 인간의 악한 마음과 내 마음속에 있는 쭉정이적인 요소들을 불로 태워버리는 것을 의미해요. 그런데 바로 이때에 우리 마음에 헛된 쭉정이들이 탈 때에 그냥 스르르 멋지게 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쭉정이가 탈 때에 우리에게 심한 고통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괴로움을 느끼게 된다. 아픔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왜? 나라는 자아를 내가 내려놓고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가진 지식과 내가 가진 내 재물을 내가 내려놓고 포기해야 되니까. 내 것으로 삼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 유탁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괴로움의 현장을 피하고 싶고 주변에 대한 원망도 하고 싶고 더 심하다 보면 인생을 살 소망까지 끊어져 버리는 아픔을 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단을 피하고 싶고 그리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에요. 이때 견디지를 못하고 실제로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지만 후회는 반드시 미련한 판단이라고 후회하는 사람으로 남지요. 그런데 이 제단의 숯불은 근본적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소멸시킬 수 있는 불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나쁜 것만 태워버리고 나를 정결하게 하는 고마운 말씀의 불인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그러면 왜 우리의 입술에 지짐이 필요한가? 그것은 그래야만이 나라는 이 아이덴티티의 나라는 존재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의 입술은 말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누가복음 6장 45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 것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악한 말을 하는 사람은 속에 악이 있다는 것이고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은 속에 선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존재의 가치를 드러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듭나기 전에는 마음이 악해서 악을 내었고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악한 것들이었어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보고 마태복음 12장 34절에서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하게 할 수가 있느냐? 이는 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 것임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렇다면 바로 이 이사야 선지의 스랍을 통해서 말씀의 불로 이사야의 입술을 지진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말씀에 의해서 이사라는 사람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킨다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가 변화를 받게 되면 변화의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뭐가 된다고요? 선한 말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고 하신 이 말씀 자체는 한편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아, 너희는 입술로 지져져서 선하니 너희들이 어떻게 너희들의 입술로 악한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이 말씀으로 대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제부터 악한 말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악한 말을 할 수 없게끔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인간의 관계는 자동적으로 좋은 관계로 발전하고 성장할 수밖에 없게 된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입술이 지져짐으로 이룰 수 있는 관계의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좋은 관계는 뭐 해야 된다? 입술을 지져야 된다. 어떤 분들은 입술에다가 침을 여러 대 맞기도 하지만 말씀으로 지져야 된다. 두 번째, 그러면 좋은 반응은 어떨 때 나오는가? 변화된 사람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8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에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니라. 그렇게 말해요.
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사야가 뭐 하는 거죠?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에 대해서 간혹 어떤 사람들이 오지로 선교를 나가는 사람에게 자원하라는 감동을 주는 말씀, 결단용으로 이 말씀을 사용하고 적용하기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원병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의 숯불로 입을 지진 자를 보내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나 선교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나 선교의 비전을 갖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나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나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선뜻 선뜻 나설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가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사야가 이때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격을 갖춘 자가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서 우리는 베드로가 주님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말해놓고도 배신했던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각오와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결심을 수십 번 하지만 내가 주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해야겠다고, 교회를 위해서 내 몸을 바쳐야 되겠다고 시간을 냈고 정성을 냈고 물질을 들여서 헌신해야겠다고 고백하고 결심하고 결단했다가도 내 앞에 바쁜 일이 생기고 내 앞에 힘든 일이 생기고 내가 궁핍해지게 되면 우리는 그 일을 뒤로 제낀다는 거예요. 나중에 해도 된다고요. 이만큼 우리의 마음은 변화무쌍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내 자신의 어떤 감동으로 헌신하겠다는 그 열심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쓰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감상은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헌신하겠다는 마음도 있고 그 일을 위하여 열심히 기도한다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헌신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보다 먼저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를 통해서 제단의 숯불로 내 입술을 지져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 자신들이 하나님의 군사로 쓰임을 받기를 원했고 헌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된 자만이 진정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주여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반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막상 입술을 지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죠? 천길 만길 도망을 쳐버립니다. 내가 헌신한다고 했지 언제 이런 연단을 받기를 원했어? 그런데 그 입술을 지진다는 사실은 연단뿐만이 아니라 어려운 배신, 아픔, 시련, 고통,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망의 권세까지가 다 입술의 지짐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은 쓰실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변화된 사람만이 하나님을 향해서 좋은 반응을 할 수 있다. 변화된 사람만이 좋은 인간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반응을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떤 때에 좋은 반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가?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요, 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고침을 받까 하노라. 그렇게 말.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하나님의 사자로 보내시면서 내가 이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에 내가 이들의 귀를 막고 눈을 감게 하리라 말씀하는데, 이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혹시 깨달아서 고침을 받을까 염려되기 때문이다. 이런 신앙에 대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보통 신앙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이 내 눈과 귀를 막고 입을 막아버렸는데 내가 은혜로 일을 할 수가 있겠어? 그러니까 내가 헌신을 못하는 거야. 맞아요, 맞기는요. 그런데 미안한 말이지만 본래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없었어. 하고 싶지가 않았어. 그런데 마침 뭐가 왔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왔어. 예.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응답으로 생각하고 탄 거예요. 가다가 나중에 태풍을 만나고 나서서 깨닫는 것이, 아이고 그게 은혜가 아니었고 그게 응답이 아니었네. 그때는 이미 내 몸에 엄청난 상처와 아픔. 그래서 비즈니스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 때 방타하고 타라하고 모여다가 나중에 이렇게 수그러 나갖고는 하는 얘기가 교회에 와서 전부여 의지 없 그러면서 딱 만나갖고 목사님하고 상담한 목사님, 제가 그때 잘 나갔을 때 목사님을 만나서 내가 1억을 헌금을 아깝겠습니까? 허나마나 한 말 왜 해? 그런 말 하도 많이 들어봐서. 예. 있을 때는 못해요. 내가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들이 고침을 받을까 염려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자신의 미련함을 포기할 수 있다는 결단은요, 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로 입술을 지짐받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치고자 이사야를 보냈지만 그들은 스스로의 의로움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를 고치기를 싫어해서 이사야 말을 듣기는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피해버리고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이미 이사야 선지를 보낼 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귀를 막고 눈을 감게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듣기 싫어하고 보기 싫어했다는 거예요. 이유는 자신이 있는 그 모습을 말씀의 제단의 숯불로 고침받기를 원치 아니하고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그냥 걸치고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담그고만 있으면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담그고 걸치고만 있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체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내 자아를 포기하고 내가 나를 자신을 부인하는 용기와 결단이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일에 우리가 좋게 반응하지 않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하찮게 볼 이유를 찾고 잘못된 부분이 뭔가를 찾고 그것을 핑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 리얼했나요? 네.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기 편이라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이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가련하고 안쓰러운 인생이 아닐 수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 피할 수 없는 연단의 아픔의 과정이 그들 영혼에게 계속되더라는 거예요. 깨닫고 눈을 뜨고 귀가 열리기 전까지는 어쩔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보지 못한 내 영안이 열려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 필요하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는 순종자의 모습이다. 그렇다면 이런 연단과 아픔이 언제까지 끝나는가? 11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은요, 끝나질 않아요. 거룩한 그루터기에 씨만 남겨주겠대요. 그렇게 말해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백성들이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그때가 언제가 끝났는가 묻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말씀은 성읍이 황폐하고 거민이 없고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라고 말씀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거룩한 씨, 그루터기는 남겨주실 것이라고 말씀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언제 연단이 끝납니까? 우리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연단을 받는 기간은 내 자신이 그동안 옳다고 하면서 쌓아놓았던 내 자신의 의로움의 성벽이 무너지고 그로 인하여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마음들이 사그러들기 시작할 때에, 그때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내 귀에 들리기 시작한다는 사실이에요.
지금까지는 내 의로 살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순종하는 사랑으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우리가 교훈하고 한 영혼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드바이스로 훈계를 해줄 때에 진정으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 의를 들어 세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우리의 입술의 판단과 우리의 생각들이 나의 연단이 끝나지 않는 아픔으로 계속 남아있게 된다. 그러나 나를 내려놓고 내 입술의 지짐으로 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하나님의 반응이 좋아지게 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주변의 환경도 바꾸어 주시고, 이럴 때는 아멘 해야 되는데, 점차적으로 주님의 인도함에 따른 새로운 성을 쌓도록 하나님이 그 길을 제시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어느 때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어떤 환경에서도 할 수만 있다면 좋게 이롭게 반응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자신이 예전에는 연단을 받아서 굉장히 힘들 때에 모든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의 의에 가득 찬 당신이 틀렸다고 지적을 했다는 거예요. 마치 욥을 향해서 새 친구가 말한 것처럼. 그런데 이제서 그 모두가 다 자신의 편이 되어서 그때 그 사람이 그렇게 힘들었게 했던 그 사람들까지도 이제는 자신을 위해서 편이 되어주고 위하여 기도해주는 사람으로 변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끝도 없고 한이 없을 것 같았던 환경을 주님께서 이제 되었다고 싶으니까 180도의 내 환경과 주변의 사람까지 변화를 시켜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옳다함이 하나님의 옳다함 앞에 무너지게 될 때까지 우리가 입으로 반응하고 머리로 반응하고 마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순종의 축복이 있어서 제단의 입술의 지진자로서 보냄을 받게 되어지고, 이를 위하여 나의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지는 데 회피함이 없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인간의 관계가 좋아지고 그 말씀을 좋게 반응하는 아름다운 복된 삶을 살게 된다. 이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